아, 들리? 안심하세요. 여긴 병원이에요. 저는 지금 환자 코스프레 하는 중이에요. <laughs> 환자 코스프레 중이에요. 원래 그 정치인들 사고 치면 휠체어 타고 나오잖아. 사고 큰 거 치면은 회장님들 휠체어 타고 나오잖아. 링겔 꽂고. 지금 그거 하는 중이에요. <laughs> 지금 요거 영양제 주사 맞으면서
응급실 부르러 일부러 거기 간 거죠.
불쌍한 척 하려고, 불쌍한 척 하려고 지금 동정심 여론을 유발시키기 위해서 지금 환자 코스프레 중입니다. 아니, 아픈 거 아니야. 그냥 피곤해서 피로 회복 링겔 맞고 있어 지금. 아, 이렇게 혈색 좋은 환자 보셨습니까? 원래 휠체어도 타야 되는데 <laughs> 좀 에반 것 같아서. 비자금, 횡령, <laughs> 뭔가, 응? 그런 거 있으면 환자 코스프레 한단 말이야.
형 많이 아파.
원래 잘못해놓고 이제 그 질타를 피하기 위해서 존나 아픈 척 하는 거지. 안심하세요. 여기는 병원이에요. 전화는 없어요. <laughs> 아래쪽에 감각이 없으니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아, 안 아파. 아니, 지금 그거라니까. 뺑기 치는 중이라니까. 방구 낀 놈이 성낸다고. 아, 이게 아닌가? 심신미약 상태였습니다. <laughs> 과도한 방송으로 인해서 제가 심신미약 상태, <laughs> 심신이 미약하여 판사님의 선처를 <laughs> 희망합니다. 낯선 천장이다. 여긴 어디지? 또 내가 죽은 건가? <laughs> 나는 몇 회차 인생을 살고 있지? 지금 몸에 좋은 거 맞고 있어. 어? 저게 뭔지 알아? 아, 몸에 좋은 거야. 아, 마스크를 썼어야 되는데. 아씨,
김도한테 병원비 줘야지.
내가 병알못이었네. 내가 지금 마스크를 안 꼈네. 호흡기도 달아달라 그럴걸. 아니지, 코에 그것도 달아달라 그럴걸. 코에다 꼽는 거 있잖아, 그거. 인공호흡기랑. 아씨, 내가 몰랐네. 그거 달았어야 돼.
아프지 마요.
아, 코에 다는 거는 식도까지 해서 음식 공급하는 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해도 전에 똘삼 보니까 뭐 주사로 뭐 밥 먹는 거 있다던데. 영양주사. 하얀 거.
안녕하세요. <laughs>
나 그거 알아. 코에 끼는 거? 원앙소리 크고 음메 하는 거?
불을 꺼주셨어. 간호사분이 왔다 갔습니다. 걸렸을 거야 분명히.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그저께 개지랄을 한 것 같은데 잊어주세요. 그냥 나쁜 꿈이었다고. <laughs> 그냥 다 나쁜 꿈이었다고 생각해주면 안 될까? 좀 미안하다. 솔직히 니들 때문에 방송하는데 내가 누구 덕분에 방송하는데 말이야. 그치? 제가 이렇게 아픕니다. 씨발, 죽을 것 같아.
링거 다 맞으시면 배고프실 테니 소화 잘 되고 맛있는 고기나 좀 잡수십쇼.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기어지을 또 배가 차야 부립니다.
빨리, 빨리.
형님.
동정에 호소해야 돼, 빨리. 씨발, 매 더 안 맞으려면 감정에 호소해야 돼, 빨리. 동정 여론을 이끌어서, 빨리 동정심 유발해야 돼, 지금. 나 혈압이 너무 낮아. 죽을 것 같아. 의사가 그러는데 혈압이 낮대. 무리하지 말래, 빨리. 나 너무 아파. 죽을 것 같아, 빨리. <laughs> 그러니까 잘못도 없던 걸로 하면 안 될까? 나 너무 아픈 사람인데? 응? 아픈 사람은 좀 봐줘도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미안해요. 이제 안 그럴게. 솔직히 못 믿겠지? 그동안도 믿어달라고 맨날 말해놓고 배신했잖아. 믿어달란 말은 안 할게. 그냥 노력할게. 응. 후회하고 있어요. 아, 나 심신미약 상태야 지금. 어제 그저께도 심신미약 상태여가지고 이거 빨리, 어?
솔직히 요즘 형 급발진하는 거 보면 으이구 놓친 애가 또 하고 그냥 넘깁니다.
이거 형을 감형해야 된다 이거. 원래 우리나라 심신미약은 좀 봐주잖아 이거.
화이팅.
좀 봐줘야 된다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아, 나 큰일 났어 지금. 나 죽는다. 저 투게더에 저 걱정해준 글들 다 읽었어요. 다 지우긴 했는데 다 읽고 지웠어. 너무 서운해하지 마. 다 읽었어. 아, 근데 이거 심신미약 드립이랑 이거 환자 드립은 자주 쓰면 안 돼.
너는 트위치 방송의 자존심이야.
이거 조커로 써야 되는 카드란 말이야. 그만큼 내 지금 위기에 빠져 있는 거지. <laughs> 필살기 쓴 거야 지금 이 새끼들아. 아, 전에 한번 썼다고? 죄송합니다. 너무 아파. 나 너무 아파서 죽을 것 같아. 호해줘. 호해줘 얼른. 아, 나 죽는다.
더블 피스 아이가 부탁드립니다. 한쪽만 돼. 그래, 맞아. 어제 그거다. 심신미약 상태여가지고 김도택기 중에서 기가 나와버린 거야. 그건 내가 아니었어. 내 잘못이 아니야. 내가 안 그랬어. 기가 그랬어. 기. 가장 심층에 있던 인격이 나와서 잘못한 거야. 나는 아무 잘못 없어. 다 걔가 잘못한 거야. 다 걔가 잘못했어. <laughs> 그 새끼 순 나쁜 새끼예요.
김도님 다른 건 안 부러운데 피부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너무 부럽다.
그 새끼 순 나쁜 새끼. 내 몸을 자꾸 지배하려 그래요, 그 새끼가. 기가 그랬어, 여기. <laughs> 본체가 약해지면 기가 나온다고. 내 그 주도권을 자꾸 쟁탈하려 그래. 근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면 육체의 주도권을 쟁탈했다고 그게 다가 아니었다는 거. 기의 패착은 그거야. 하필 쟁탈한 육체가 쓰레기였던 거지.
2019년 6월 13일 김도는 오렌지 병이어시던 탈모로 몸져 눕는다.
몸이 별로 안 좋았어. 육체를 일단 가져는 갔는데 몸이 좀 쓰레기인 거야. <laughs> 아, 육체 이거 개쓰레기 막 이러면서 이제 그만 포기해버린 거지.
심신미약 그러니까 심신이 댓걸록이 됐다 그거죠.
농담이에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제가 잘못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사과방송 몇 회차냐고요? 한 20번은 한 것 같은데. 지금 벗어난 중이에요. 벗어난 중. 누워서 벗어난 중이에요. 손 들고 있어. 마음속에서 손 들고 있어. 어제가 며칠이었지? 6월 12일. 기억해야 돼. 그날을 잊어서는 안 돼. 항상 반성해야지. <laughs> 안 죽어 이 새끼들. <laughs> 아 지금 뺑기 치는 중이야. 아픈 척하는 중이야 이 새끼들. 아 입원 아니야. 지금 입원이었으면 환자복을 입었겠지. 그냥 캐주얼하게 딱 영양주사 한 대 딱 막 원래 아저씨들 영양주사 맞고 개운하다. 내일도 한 대 맞을까? 이러면서 이제 IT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많거든요. 이 세계? 나 이 세계 가면 <laughs> 이 세계 가자. 이 세계 갑시다. 괜찮네 이 세계. 마법소녀로 전생하자고. 핀란드 가는 거 아니야? 너희 아버지는 핀란드 가셨어. 뭐? 핀란드? 핀란드가 아니라 응? 하늘나라겠지. 근데 저번 달인가 로건 봤거든. 로건. 프로페서 자비에 교수 나오잖아. 아, 나 진짜 개불쌍하더라.
이세계 김.
똥오줌 못 가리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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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펐어 그냥 그거 보고. 그래서 울버린이 돌봐주잖아. 죽지 못해 산다 이러면서 막. 로건 못 보신 분 있으면 한번 보세요. 되게 슬퍼 진짜. 완전 슬퍼. <laughs> 죽지 못해 산다 내가 이러면서 이제 아 진짜 개불쌍해. 띵작이지. 아 됐다. 나도 좀 잠깐 자야겠다. 다음에 봅시다.